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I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The sun comes up, it's a new day dawning. It's time to sing your song again. Whatever may pass and whatever lies before me, let me be singing till the evening comes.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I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You're rich in love and you're slow to anger. Your name is great and your heart is kind. For all your goodness, I will keep on singing. Ten thousand reasons for my heart to find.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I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And on that day when my strength is failing, the end draws near and my time has come. Still my soul will sing your praise unending.
Ending. Ten thousand years and then forevermore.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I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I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Yes, I will worship Your holy name. Lord, I worship Your holy name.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히브리서 칠 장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모델하우스. 건설사가 새로 지어지는 아파트의 홍보와 분양을 목적으로 공개하는 견본주택을 말합니다. 아파트가 완공되기 전 집의 구조를 완공시와 동일한 형태로 미리 구축해 보입니다. 모델하우스는 아파트의 견본이고 모형이기 때문에 분양될 때까지만 사용합니다. 분양을 마치거나 아파트가 완공되어 실체가 드러나면 존재의 가치가 상실되어 철거하게 됩니다. 실체가 나타났으니 더 이상의 모형은 불필요한 것입니다. 모델하우스를 통해 원매자들은 입주할 아파트를 경험할 수는 있지만 실제 아파트와 다를 수 있는 불완전한 모형이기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어린아이 신앙을 가진 독자들의 책망을 멈추고 이제 다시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심에 관한 강의를 이어갑니다. 모델하우스에 머무르지 말고 율법 너머, 아브라함 너머, 옛 언약을 넘어, 레위 제사장직을 넘어, 멜기세덱 너머에 있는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그리스도를 볼 것을 교훈합니다. 먼저 구속사의 모형에 대한 불완전성을 지적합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속을 위한 옛 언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옛 언약은 아무것도 온전케 하지 못했습니다. 율법은 죄인들에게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의롭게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한 완전한 구원을 보증할 수 있는 새 언약, 그리스도를 통해 재계약이 필요치 않는 영원한 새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직을 맡은 레위지파 역시 불완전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사장의 직은 레위지파 중에서 아론의 후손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야곱은 디나를 범했던 세겜에게 행한 피해 복수를 통해 레위의 잔인성을 언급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에서 아론이 보여주었던 타협과 모세를 반역했던 모습들은 그가 자기에게 맡겨준 직무를 완수하기 위해서는 그의 형제 모세의 도움이 필요로 했던 부족한 지도자였음을 말해줍니다. 레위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사역의 목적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실 수 있는 위치로 데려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일에 실패했습니다. 그들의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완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 죽으면 제사장직은 다른 사람에 의해 대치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이어받은 사람들은 종종 그 전임자보다 거룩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의 백성들을 대표해야 할 일을 하기에는 부적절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 백십 편에서 예언했던 대로 의의 왕이요 평화의 왕이요 제사장인 멜기세덱을 소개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아론의 계열, 불완전한 옛 언약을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계열, 새 언약을 세우셨기에 완전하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의 우월하심을 논증합니다. 멜기세덱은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존재의 신비함을 보여주고 있고 홀로 고결하게 뛰어난 인물이었고 아브라함에게 십일조를 받았고 또한 그에게 축복했습니다. 즉 그는 아브라함 이전에 이미 제사장이었고 그보다 우월하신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완전하시고 영원하신 대제사장이심을 선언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대제사장으로서 그의 백성들을 위해 지금도 기도하시며 그들을 변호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것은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모형도 아니고 그림조도 아니고 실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 땅의 불완전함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 언약으로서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에게 베푸신 것과 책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어 가십니다. 불완전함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지금 내가 해야 할 최선의 것들은 무엇인지 돌아보며 그것을 아브라함처럼 헌신할 수 있도록 결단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을 제사장의 존재와 능력을 십일조를 통해 고백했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나에게 베푸신 은혜와 은총 그리고 은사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아브라함처럼 표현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불완전함에 붙들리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그리스도를 잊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표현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